안녕하세요, 크랩티입니다. 오늘 바로 방 탈출이지만 뭐냐면 문을 그냥 잠가놔지 어떻게 되냐. 문 열면 당장 외식 일주일 금지입니다. <laughs> 얼른 문제 찾는 걸로 고고. 이거 있잖아요. 이거 제가 이걸 좀 만화 그리려고 막 이런 것도 키보드 사고 막 이런 것도 사고 뭐 별거 별거 다 샀는데 저도 핸드폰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이거 지금 연필이 좀 깎고 있는 중이라서 지금은 잠시만 리뷰를 한번 보여주면 이렇게 있잖아요. 이 리뷰 있잖아요. 리뷰로 그려지는 건데 이게 막 되는 거여서 화면을 갖다 대면 시커매집니다. 아무튼 됐고, 어우 진짜 스몰 형태. 또 이걸로 봐야겠다. 아, 이게 그냥 전화해야겠다. 아, 그랑 이거를 이렇게 한번 지금 매니저한테 문자를 보내겠습니다. 네? 아야.
조성. 지금 보냈습니다. 좀 기다리죠. 좀 심심하니까 일단 문제 말고, 좀 얘기 좀 하자. 여러분, 혹시 마음의 소리 알아요? 진짜 웃긴데, 그거 거기서 나온 캐릭터가 조석, 엄마, 아빠, 애봉, 준이 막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하, 진짜 에디슨이에요. 정글을 만든 게 에디슨. 에디슨 맞죠? 한글 만든 왕은 세종대왕. 57에서 3 빼면 3을 더하는 건 23에서 700. 그러면 16 맞아요. 16 맞아요. 에이, 그냥 한번만 그냥 외식 그냥 금지하죠 그냥. 뭐 어때요? 다이어트도 되고. 자, 여자친구가 있기 때문에 이러면 회원입니다. 그래가지고 아무튼 됐고, 여자친구가 그냥 회원이라고 치죠. 어우, 진짜 왜 이렇게 하냐? 어이, 카메라. 13개예요. 그러니까 내가 구한 문제는 네, 4개를 지금 했거든요. 4개. 그러니까 이제 9문제만 나왔는데 이거 2개만 남았고. 아, 왜? 그냥 문제 보지 마라. 아, 참, 이걸 소개 안 해줬네요. 지금 당장 지금 뭘 소개할 게 있어요. 바로 두 번째는 특성상 저희는 보이죠? 혹시 이건 아, 얘는 아니었지? 혹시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아이씨, 아니네. 아, 이거 아니야, 진짜. 어딨냐? 어우, 진짜 어딘, 저기. 여기 있군요! 오케이. 잠시만요. 카메라 좀 놓고. 여기서 유신 중에 유명한 조선. 유신? 윤씨? 얘는 그냥 나중에 불러. 얘는 거의 다 몰라가지고. 일단 다음 문제. 이거다. 이거. 일단 문제가 어디 있지?
한글을 만든 왕은 여러분 알죠? 세종대왕. 세종대왕. 대왕. 오키 세종대왕. 그 다음에 다른 문제. 와, 이거 너무 너무 쉽다. 이거 너무 찾는 게 쉬운데요? 40. 40 맞죠? 자, 이젠 전구를 에디슨이죠, 에디슨. 에디슨 키. 이게 뭐예요? 이건 또 뭐죠? 얘 또 수학, 아우, 진짜. 62 빼기 7. 그럼 55. 아이씨, 그 다음에 어디지? 와, 이거 좀 빡세다, 이제. 3 하면 다 없고. 어디 있는 거임? 뒤져봐야 돼요. 아이씨, 진짜 어디 있냐? 책상에 또 있나? 이건 책상은 클리어 됐고. 아니야. 이거다, 이거. 클리어된 게 아니었어요. 흑인 노예를 채방.
미국 대통령? 아, 대통령이었어요? 대통령? 아, 뭐지? 여러분, 마틴 루터 킹일 수도 있고, 그거, 링컨일 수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처방, 재방식이. 에이, 그냥 에라 모르겠다. 마틴 루터 킹으로 가죠. 마틴 루터 킹. 아, 참, 그러면 내가 좀 알아낸 건데. 혹시? 이거다. 잠시만요. 일단 연필이 어디지? 23 빼기 7은 3에서 7 빼. 2에서 23, 7을 아, 뭐지? 아, 알았는데? 16? 맞나요? 아무튼 오키 16. 일단 16이라 쳐요. 16.
어, 지용아.
아, 그거 힌트. <laughs> 잠시만. 그거 말이야. 어?
어, 여보세요?
아, 그거 말이야.
아, 엄마 문자로 보낸 거 힌트 보내줄게.
어.
어.
엄마여가지고. 왜 이렇게 문자 오는 거야? 그러면 15넌데 너무 늦게 와. 너무너무 빨랑빨랑 와라. 빨랑빨랑 문제 와라. 빨랑 빨랑빨랑 문자 와라. 빨랑빨랑 문자 와라. 빨랑빨랑 문자 와라. 빨랑빨랑 문자 와. 아, 핸드폰이 꺼졌네. 문자 안 꺼졌네. 응? 두 글자라고? 이순, 어? 대통령.
아, 알겠다. 아무튼 두 글자. 조상, 조상, 윤씨중 두 글자? 조상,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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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윤 뭐지? 아, 알았는데 뭐였지? 윤. 윤시? 아, 진짜 어디? 윤관인가? 윤관이지, 그걸. 아, 진짜 미치겠네, 정말. 아, 윤관? 아무튼 이건 좀 나중에 풀어보고 미국 대통령 이거 하자. 링컨! 아무튼 링컨이랑 대충 써. 링컨. 오케이. 링컨. 오케이. 아무튼 이젠 이렇게 풀었으니 이제 뭐 생뚱맞는 곳에 있겠죠? 뭐 뒤져봐야 돼요. 잠시만요. 어이씨, 뭐야 이거 뭐야? 아, 우리 문제 뭐야? 뭐야? 아이, 우리가 이렇게 풀 수가 없어. 진짜 어디 있는 거야 대체? 진짜 어디 있는 거야? 잠시만, 책상 안에 들어가 있을 수는 없죠. 아, 진짜 어디 있냐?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거 뭐죠? 이야, 이런 걸? 아니, 이런? 아우. 아, 그러니까 35 더하기 6은 41. 기, 주, 주.
아, 준? 좀 규칙을 좀 바꿔볼 건데. 아, 잠시만 못 바꿔. 알았다! 아이고 깜짝이야. 바로 윤관 알아요? 윤관 저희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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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려시대 장군 바로 윤관! <laughs> 좋네요. 혹시 지금 문제를 싹 다 잘 처리했는데 또 문제가 있어요? 이런 데 별로 없고 이게 좋나? 없네? 아이씨 어디 있는 거야? 궁금하네. 어디 있는 걸까? 어디 있는 걸까? 어디? 어디 있는 걸까? 이건 절대 아니야. 어디에 있는 걸까? 여기는 아니야. 여기엔 아니야. 어디에 있는 걸까? 어디에 있는 걸까? 나는 아무리 뒤져봐도 찾을 수 없어. 어디 있는 걸까? 어디 있는 걸까? 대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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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다시 한번 써볼게요. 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 지금 세 개만 풀으면 되기 때문에 세 개가 어디 있는 거지? 아, 진짜 세 개 어디 있는 거야? 궁금하네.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Show you. 힌트요. 아, 4시 52분이야 벌써. 점심 먹을, 저녁 먹을 시간도 거의 코앞이야. 어? 힌트. <laughs>
어, 지영아.
아, 그거 어디, 세계 힌트 어디 있어?
응?
세계 힌트 어디, 세계 종이 어디 있어?
어, 그거 옷장 위에도 한번 봐봐.
어, 그리고, 알겠어.
그리고 저기 책장에 있는데 맨 낮은 맨 밑에 칸에도 한번 찾아봐봐.
<laughs> 알겠어.
음.
혹시? 에이, 책장 밑에? 책장 밑에 있다고? 어디에요? 없는데? 밑에 있어? 없잖아. 뻥 아니지? 아무튼 이거 한 개만 맞춰보겠습니다. 영국이. 헐, 이거 영국. 영국이 수도는 잠시만요. 이름은 알려줄 순 없습니다. 자, 일단 됐고 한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 한 개! 한 개 제일 빡세요 지금. 한 개, 한 개, 한 개! 아 진짜! 아니고, 아씨. 이거 어딨냐? 한 개만 찾으면 진짜 게임 끝나는데 한 개 못 찾겠어요 진짜. 진짜 한 개 못 찾겠는데? <laughs> 뭐야? 이거 안에 없어. 다시 또 힌트. 오케이? 아휴.
어, 지용아.
한 개만 더 찾으면 돼. 한 개가 어디 있는지 몰라.
그거 저기 검은색 저금통 위에 찾았어?
어, 검은색 왜 찾았지?
그 다음에 조커 옆에 있는 조커 옆에 그냥 엄마가 올려놓은 것도 찾았어?
어.
그래? 그러면 옷장 위에도 찾았어?
어, 우장은 당연히 찾았지.
그러면 노란색 책장 위에만 다 있는데? 내 노란색 책장 안에만 다 있어, 지용아?
아, 자, 그런데 한 개는 패스해도 돼?
어. 어?
한 개만 패스할게.
아, 그래. 하나 없어도 괜찮아, 지용아.
그러면 그거 혹시 그러면 외식은 할 수 있지?
어, 할 수 있지.
그러면 한 개 패스할게.
어, 그래, 그래. 아.
아싸! 방금 패스했으니까! 구독, 잠시만요. 브레이크다운! 구독하기 꼭 좋아요 꼭 다음에 만나요.